안녕하세요. 장사의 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천역에 있는 피노키오 상가에 나와봤습니다. 매장 내부 같은 경우는 지금 공실도 있는 상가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방문할 매장은 모던한 식당입니다. 현재 모던한 식당 내부 모습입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여기 지금 모던한 식당 가맹점이신 거죠?
네네.
어, 지금 여쭤보면 선생님 지금 두 분이서 동업하신다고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사장님 지금 나이가 좀 어떻게 되시는 거세요?
네네, 맞아요. 올해 스물다섯 살입니다.
스물다섯 살.
네.
그럼 두 분이서 좀 같이 오픈을 하신 거고요. 예.
네네.
제가 그럼 앉아서 좀 여쭤볼게요.
아, 네네.
아, 사장님 지금 모던한 식당 여기 지금 매장 몇 평인 거예요, 사장님?
한 십이 평에서 삼 평 정도 될 거예요.
십이 평에서 삼 평.
네.
뭐 상호처럼 좀 매주형 분위기가 모던한 것 같네요, 사장님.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게 본사 슈퍼바이저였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본사에서 좀 일을 하셨던 건가요?
네네네. 네, 하셨, 어, 본사에서 일을 하다가, 네, 이제 제 가게 하나 가지면서 친구랑 같이 일하고 싶어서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본사에서 얼마나 일하신 거세요?
한 일 년 정도, 네.
일 년 정도. 그럼 주로 매장 직영점에서 일하셨던 건가요?
네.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조리교육이나 슈퍼바이저를 하셨던 건가요?
어, 둘 다 같이 했습니다. 슈퍼, 네.
둘 다 하는 거고.
네.
지금도 하고 계세요, 사장님 혹시?
네네.
아, 그럼 본사 슈퍼바이저 하시면서 직접 매장을 오픈하신 거고, 힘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가게 운영, 네네. 좀 많이 힘들어요. <laughs>
<laughs> 사장님, 원래 이게 모던한 식당이 배달 전문점인데 사장님 같은 경우 좀 홀형 매장을 창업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네. 어, 저희가, 제가 기존에 직영점에서 일하던 때 굉장히 협소했는데 장소가, 네, 그때 당시에 그 홀에까지 찾아주시는 손님들께서, 손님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홀매장으로 오픈을 하게 되면은 장사가 좀 잘 될 것 같다 해가 생각을 돼가지고, 네네.
예, 예. 예, 예. 음. 아, 그래서 홀도 같이 운영하시는 거고. 그럼 여기 지금 창업 매장이 한 열 몇 평 되죠?
한 십이 평에서 십삼 평 정도 됩니다.
십이 평에서 십삼 평.
네네.
그럼 여기 창업하는데 비용 얼마 정도 들어가신 거세요?
한 삼천에서 사천 정도 들어간 거.
삼천에서 사천.
네네.
여기 옆에 보니까 임대 매장도 많이 있던데, 그럼 여기 그러면은 보증금이 얼마 정도 하는 거죠?
네. 이천 정도 합니다.
보증금 이천에 월세는요?
월세는 백만 원입니다.
월세 백만 원 정도고, 그러면 나머지 시설비는 한 얼마 정도 들어가신 거세요?
네. 시설비는 따로 그 저희가 기존에 있던 매, 매장에서 갖고 온 게 있어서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육백에서 칠백.
네.
그러면 여기 지금 기존에 공실 매장이었나요? 시설이 좀 있었나요?
시설이 좀 있었어요.
아, 그럼 권리 좀 좋겠네요?
네네.
아, 얼마 정도 주신 거세요?
권리금 천육백 정도 들었습니다.
천육백 정도. 그럼 보증금 이천에 월 저거 뭐 권리금하고 뭐 하면은 한 사천 정도 들어갔겠네요?
전에 천, 네, 맞습니다.
매장 이렇게 좀 홀 매장 창업을 해보셨는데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배달 전문점 할 때는 손님들이랑 소통을 못 했는데 홀매장 하면서 이제 손님들하고 소통까지 하면서 일을 하니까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사장님, 지금 홀하고 배달 같이 하시는데 홀 매출하고 배달 매출 비율이 어느 정도 나와요?
네. 홀, 홀 매출이 이제 이천 정도 나오고 이제 배달 매출이 이제 네네, 반, 반반 정도 나오세요.
한 반반 정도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네.
아, 사장님 지금 이게 모던한식당 메뉴죠, 사장님?
네네.
지금 식사 메뉴가 지금 어, 꽤 많네요, 사장님.
네, 좀 많아요.
아, 그래요? 어, 좀 조리하기 어렵지 않으신가요, 사장님?
아니요, 그냥 저희가 좀 조리하기 쉽게 예, 만들어 놓은 편이라 딱히 메뉴는 많은데 공통된 게 많아가지고 어렵진 않으세요.
예, 예. 예, 예. 어떤 메뉴가 좀 제일 잘 나가는 메뉴예요, 사장님?
저희는 이제 혼도리탕이라고, 네, 순, 네, 맞아요.
혼도리탕, 일 인 도리탕 말씀하시나요? 예.
일 인 닭도리탕 같은 건데 순살로 돼 있어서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 어, 사장님 그리고 혼도리탕 말고 또 어떤 메뉴가 좀 잘 나가요, 사장님?
어, 저희가 이제 사골 고기국수랑 고기, 네, 국수랑 이제 따로 국밥이 게- 있는데 이게 좀 많이 나가세요.
사골고기국수? 예, 예, 예. 국밥이.
네네.
이게 그럼 뭐 설렁탕처럼 나오는 건가요, 사장님?
아, 네, 맞으세요. 근데 국수는 따로 나가지만 따로 국밥도 있기 때문에 어, 같이 밥도 같이 즐겨 보시라고 반공기도 따로 네, 전해드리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따로 나가는 거고.
네.
어, 사장님 여기 특이하게 에이드 메뉴가 있는데 세트 메뉴하고 에이드 메뉴 좀 잘 나가나요, 사장님?
네. 어, 네, 저희 에이드 맛있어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세요.
주로 그러면 세트 메뉴로 나가나요? 아니면 단품 메뉴로 많이 나가나요?
단품으로도 많이 나가시고 세트 메뉴로 하시게 되면 교자랑 에이드 중에 선택인데 보통 에이드를 좀 많이 선택해 주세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아무래도 좀 매출 제일 잘 나오는 거는 점심시간인가요?
네, 점심때 확 몰려주세요.
확 몰려오시고.
네네.
그럼 조리 시간이 굉장히 짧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조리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사장님?
네, 맞아요. 하나 제일 빠른 거는 한 이, 삼 분 내에 가능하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돈가스라든지 이런 건 한 육 분 정도 걸리세요.
예, 예. 육 분 정도.
네.
그러면 손님들이 먹고 뭐 가시는 시간이 길진 않겠어요, 사장님?
길진 않은데 이게 저희가 배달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배달이 몰리면은 그때는 조금 차질이 조금 생겨요.
예. 예, 예. 음, 조금.
근데 그거를 감안해가지고 배달을 잠깐 닫고 홀에 손님들을 위주로 좀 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아, 그럼 점심시간에는, 메인 시간에는 배달보다는 홀 위주로.
네. 네, 맞습니다.
사장님, 여기 좀 위치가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주로 손님들이 점심시간 어떤 분들이 오시는 거세요?
네네. 어, 여기 건물에 회사가 많아가지고 회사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주세요.
예, 예. 회사 직원분들이 많이 오시는 편이고요. 그럼 재방문율이 많이 있겠네요, 사장님?
네네. 네, 저희가 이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좀 다른 일반 분식집보다는 굉장히 퀄리티도 있고 배가 굉장히 배부른 음식을 전해드리고 있어서 굉장히 많이 찾아주세요.
예, 예. 사장님, 그 지금 친구분하고 동업하셨는데 좀 어떠세요?
네.
동업해보시니까?
어, 아무래도 제일 친한 친구랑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외롭지도 않고 되게 재밌습니다.
예, 예. 좀 의지되는 것도 있고, 싸우진 않으세요, 사장님?
네네. 어, 싸우긴 해요. 근데 대신에 이제 일적인 부분에서만 싸- 싸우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둘이 바라보고 있어서 싸우더라도 바로 개선하는 편이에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사장님, 그러면은 지금 스물다섯에 지금 창업하셨다 그랬는데, 좀 집에서 좀 반대가 있지 않으셨어요?
네. 어, 반대라기보다는 조금 더 어, 터치를 많이 안 해주셔서 제가 원하는 거 할 수 있게, 네, 그러는 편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창업자금 아까 오천 정도, 사천? 오천 들어갔으면 그건 어떻게 좀 본인이 모으신 거세요?
네.
아니면 부모님이 좀 도와주신 거세요?
제가 모은 거랑 이제 제가 대출받아서 네.
대출 받아가지고. 사장님 지금 그러면은 원래 창업이 좀 꿈이셨나요? 좀 어떠셨어요?
네, 원래 꿈이었어가지고 이제 고깃집이랑 이제 술집 이제 여러 군데 일하면서 좀 배워가는 배워갔었습니다.
예, 예. 아, 그럼 고깃집도 해보시고 고깃집에서 알바 해보시고, 그럼 거기서는 뭐 주방했던 거예요?
네네.
아니면 홀 해보셨던 거예요?
주방도 해봤고 홀도 해봤습니다.
얼마나 하셨던 거세요, 기간이?
어, 전체적으로 합하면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삼 년 정도? 어, 그러면 이십 대 초반부터 굉장히 좀 많이 해보셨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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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삼 년 정도 이제 다른 가게들에서 일을 해봤었는데 아직 상권 분석이나 이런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프랜차이즈 본사에 입사하게 되어서 슈퍼바이저로 네, 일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모던한식당 본사에서 일하게 되면서 가맹 교육이나 이제 직영점에서 일하다 보니까 아이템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저도 하게 됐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좀 알바도 많이 해보시고 본사 슈퍼바이저도 해봤는데 그때하고 이게 창업한 거하고 좀 어떠세요, 사장님?
어, 기존에 직원으로 일할 때보다는 많이 신경 쓸 게 좀 많았었는데 그래도 이제 그만큼, 어, 직원들 뭐, 직원으로 일할 때보다는 수익도 괜찮게 들어오고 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은 말씀 좀 있으세요, 사장님?
어, 제가 이제 모던한식당 예, 운영을 하면서 이제 계속해서 손님들에게 좀 부담 없는 가격으로 좀 음식을 좀 전해드리고 이제 좀 소통할 수 있는 좀 일들을 좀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사장님 잘생기셔가지고 그 여성 손님 많을 것 같은데요, 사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아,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요, 사장님 장사 잘하시고 그리고 좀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사장님.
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